이거 뭐예요, 이거? 아,
누구인가?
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우진 돈 드릴게요. 일로 와봐요. 잠시만요. 여기 붙었어요.
맛있다.
아, 끝. 뭐야, 깜짝이야. 다행이다, 그래도. 차 소리가 들리네요. 내렸다. 무슨? 이거 연막이에요? 수류탄이에요? 연막이네. 여기 앞집에 있어요? 이쪽에서 카구팔 쏜다, 조심. 건 하진 않겠지만 두 명이. 지연아!
끝. 스노고. 씨! 저기 트랙터 뒤, 트랙터 뒤. Nice. 좀 이따 멈출게요. 좀 이따 멈출게요. 좀 이따 멈출게요. 트랙터 뒤. 뭐야? 비새끼? 어? 여기 있었어? 사람? 아닌데? 저기 있네요. 뭐지? 고. 2층. 머리에서 쏜다, 머리에서 쏜다, 머리에서 쏜다. 미기님. 아이고, 못하는 거 아니야. 아니, 미안해, 이거 없어요, 이거. Sorry, sorry. 야, 모지님. 전사 기회 좀. 돌 뒤에, 돌 뒤에. Nice. 아, 씨. 여기 나오네.